아, 여기 별을 만드는 사람들에서 그 뇌전증 인식개선 활동과 교육을 받고 퍼플라이저로 활동하고 있는 황선희라고 하고요. 어, 저는 지금 이제 십 년이 넘어가는데 투병 중인 뇌전증 환아를 키우고 있습니다. 네. 어, 제가 오늘 말하고자 하는 주제는 다름을 인정하면 그 혐오와 차별이 자연스럽게 언어 순화가 될 수 있다는 그런 주제를 가지고 이야기를 해볼 거예요. 어, 차별의 정의는 차별금지법과 평등에 관한 법률안에서 차별을 정의하고 있는데요. 근데 저는 이렇게 그 찾아보면서 차별에 대해서 이 요건이 이렇게 많구나라는 거를 직접적으로 좀 느끼게 됐어요. 그림을 보고 저 사람을 본 느낌, 열심히 일하는 사람, 네, 지쳐 보이고, 네, 평범한 사람, 네, 그죠. 넘어갈게요. 그 다음에 이분은 어때 보이세요? 앞에 분은 링컨 대통령이었어요. 네. 근데 굉장히 이제 이렇게 힘든 일을 하면서도 독서광이었고, 결국에 링컨 대, 노예 해방을 했던 링컨 대통령이고, 두 번째는 이제 잘 아시다시피 스티븐 호킹 박사. 그다음에 이분은요? 어때 보이세요? 이 사람 누군지 볼까요? 네. 동화작가 안데르센인데 이 사람은 양성애자래요. 네, 그래서 그 굉장히 가난하게 살았고, 그러니까 이 사람이 지은 동화들이 미운 아, 아기 오리, 그다음에 벌거숭이 임금님, 인어공주, 이게 다 자기 이야기가 다 담겨 있는 그 동화라고 해요. 이 친구는 지금 어떻게 됐을까요? 저희 애거든요. <laughs> 십 년 투병 지내, 십 년 전에 이제 굉장히 아플 때의 모습인데 지금 이렇게 잘 지내고 있습니다. <laughs> 아, 제가 왜 이거를 보여드렸냐면요. 그 차별이란 게 어떻게 생기냐면 우리가 영 점 일 초 만에 그 사람을 보고 판단을 한대요. 그러면 그 고정관념이 그 사람의 모든 것이 되어버린대요. 그 고정관념이 어떤 것이냐에 따라서 부정적인 고정관념이 생겨버리면 그게 차별로 이어진다고 합니다. 우리가 사과를 떠올렸을 때 여러 가지 그 각자가 떠오르는 것들이 있잖아요. 뭐 빨간색 과일이고 병원에 안 가도 될 정도로 하루에 하나 먹으면 몸에 좋고, 또 우리가 그 애플 핸드폰, 스마트폰, 애플도 여기서 따왔고 그런 것들 여러 가지를 떠오르자, 떠올리잖아요. 그럼 체계적으로 정리를 하고 사과에 대해서 이해하기 쉽게 나도 이해가 되고 누군가에게 설명도 할 수 있고, 그게 범주화잖아요. 근데 이 범주화를 사람에게 적용하면 어떻게 될까요? 사람에게 적용할 때 문제가 생겨요. 이제 우리가 보이는 것으로 영 점 일 초 만에 판단을 한다고 했잖아요. 그러면 뭐 뚱뚱한 사람 봤을 때, 아, 저 사람 너무 게으를 것 같아.
뭐 이런 것들. 그러니까 나만의 기준으로 평가했을 때, 그때 이제 차별이나 혐오 표현이 발생한다고 하는데, 이 차별이라는 게 그 영 점 일 초 만에 생기는 고정관념으로 편견, 편견이 혐오 표현으로 이어지고 혐오 표현이 차별까지 이어져요. 분리한다거나 배제한다거나. 근데 차별에서 그치지 않고 점점 이제 이 사람이 이 사람에 대해 가해지는 게 뭐 언어적인 폭력도 있을 수 있고 물리적인 폭력이 있을 수 있고 이렇게 좀 심각한 수준으로 피라미드 단계로 올라간다고 합니다. 우리가 흥부놀부를 봤을 때요. 흥부는 착하니까 우리가 이 박을 열었을 때 보물이 나왔을 때 막 그 흥부, 흥부가 잘 돼서 좋다 이런 생각을 하잖아요. 근데 놀부가 박을 열었을 때 도깨비들이 나와서 놀부를 막 벌을 주잖아요. 근데 우리는 놀부가 벌을 받을 때 아, 놀부 너무 아프겠다, 힘들겠다 이런 생각보다는 통쾌하다, 아, 놀부가 벌을 받아서 정말 다행이다라고 생각을 하잖아요. 그래서 그 우리가 생긴 그 고정관념에 의해서 그 사람에게 가해지는 그 폭력조차도 우리가 그 공감하지 못하고 그걸 당연하게 생각하고, 어, 혐오 표현이 차별로 이어지는 것처럼 놀부가 그렇게 당해도 우리는 부정적으로 생각하지 않게 되는 거죠. 저희 아이 같은 경우는 작년에 그 선생님한테 전화를 받았는데요. 생존 수영, 수연이는 생존 수영 할 거예요? 라는 질문을 받았어요. 근데 저는 보조 인력이 있어야 저희 아이가 수영을 할 수 있으니까, 그러니까 뇌전증 환자인데, 어, 수영을 하다가 혹시 발작이 일어나면 위험할 수 있잖아요. 근데 이제 안전 요원도 있고 그 친구 옆에서 보조하는 친구, 보조하는 선생님만 있으면 충분히 수영이 가능한데 이제 그게 없다고 생각해서 저도 생존 수영에 참여는 안 되겠다고 그 전에 생각을 하고 있었어요. 근데 이제 선생님 전화가 오셔서 그냥 아, 수연이는 못하겠습니다 라고 얘기를 했는데 다음 선생님 말씀이 그쵸, 수연이는 못할 것 같았어요 라고 얘기를 하셨어요. 예, 그러고 전화를 끊었는데 제가 이제 밑에 동생이 있거든요. 동생이 이제 생존 수영할 때 저 그 가정통신문이 왔어요. 그래서 가정통신문에 자기가 하기 싫은 사람을 체크하라고 돼 있더라고요. 그러니까 전화를 한, 전화해서 참가 여부를 확인하는 것이 아니라 가정통신문을 일괄적으로 그냥 참가 여부를 조사하는 것이고 우리 아이는 따로 전화를 받은 거잖아요. 근데 저는 그거를 차별이라고 생각하지 못했는데 그 작은 아이의 그 가정통신문을 받고 나서 이게 차별이라는 걸 알게 됐어요. 그래서 우리가 혐오 표현, 뭐 저기 지랄한다는 말, 저 뭐 저런 말도 있지만 직접적으로 느껴지는 차별의 언어가 있지만 혐오 표현. 근데 이런 말도 그 당사자에게는 굉장히 자존감을 무너뜨리고 어, 할 수 있다는 의지를 꺾을 수 있는 차별의 언어가 되는 거예요. 그 저 사진, 저 뉴스 사진은 부산에서 해운대구에서 굉장히 크게 교통사고가 난 사건인데, 저때 보도가 어떻게 났냐면 그 사, 사고를 낸 사람이 뇌전증 환자라고 약물을 제대로 복용하지 않아서 이 사고를 냈다라고 그 나왔어요. 근데 저 때 제가 미용실에서 머리를 하고 있었거든요. 근데 미용사분이 저한테 뭐라 했냐면, 어, 저런 사람은 운전면허증 안 줘야지. 무서워서 살겠어? 라고 얘기했어요. 근데 저도 뇌전증 아이를 키우고 있다 보니까 거기에 대해서 아무 말도 못하고 이렇게 좀 이렇게 숙연해졌거든요. 근데 나중에 알고 봤더니 뇌전증이 있는 건 맞지만 약물과는 상관없고, 그리고 발작이 생겨서 그런 것도 아니고 의식이, 의식이 있는 거였고, 그래서 그냥 단순 뺑소니 사고였거든요. 근데 이미 저 앞에 저 뇌전증 환자의 약물 복용을 하지 않아서 생긴 문제라고 겨-, 기사가 나고 나니까 정정 보도도 제대로 나지 않았고 사과도 제대로 나지 않았고 피해는 고스란히 뇌전증 환자와 가족들 상처를 입는 사건이 됐어요. 이 아이가 저 문을 열고 다양한 친구들 사이로 들어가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? 어울리는 우리 말고요. 케이지라고 해서 그 우리가 이렇게 테두리가 있잖아요. 그 테두리 안으로 이 친구가 들어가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? 그 안에서 배제되지 않고 어울려서 살아갈 수 있으면 어떻게 해야 될까? 그 생각을 했을 때 저는 외국인을 만났을 때하고 똑같다고 생각해요. 외국인이 영어로 물어봤을 때 당황스럽긴 하지만 우리는 어떻게 해서든 좀 도움이 되고 싶어 하잖아요. 그죠? 말을 잘 못하면 손짓 발짓을 해서라도 좀 가르쳐 주려고 하고, 그렇게 하는 이유가 뭔가요? 그 사람이 다른 문화에서 살았고 다른 언어를 배웠고 우리와 다른 사람이기 때문에 모르는 게 당연하고 내가 가르쳐 주는 게 당연하고 도움을 주는 게 당연한 거잖아요. 근데 그렇게 생각했을 때 뇌전증 환자들도 마찬가지예요. 그냥 다른, 나와 다른 병을, 병력이 있는 사람일 뿐이지 우리와 같은 사람이고 같이 지역사회 내에서 살아가야 될 사람들이잖아요. 그래서 다르다고 인식을 하게 되면 우리가 가졌던 영 점 일 초의 편견이 조금은 달라지는 것 같아요. 제가 이 이야기로 마무리를 하고 싶은데요. 그 어느 장애인 가족의 엄마가 한 이야기인데, 우리는 비를 맞으면서 살아가는 가족이래요. 근데 오늘처럼 이렇게 비가 온다고 해서 우리 밖에 나가지 않, 집에만 있는 거 아니고 학교에 안 가는 거 아니고 출근 안 하는 거 아니고 일상을 다 살아가잖아요. 네. 우리 가족도 그래요. 좀 젖는다고 밖으로 안 나가는 거 아니고 우산 쓰고 장화 신고 그렇게 해서 밖에 나가고 똑같이 다른 사람 똑같이 일상생활 다 살아가고 있어요.
그게 우리 그 뇌전증 환자들, 뇌전증 환자 가족들 그 삶인 것 같아요. 그래서 다르다는 걸 인정하면 언어가 순화되고 그리고 우리의 어, 혐오 표현이나 차별도 조금은 나아질 거라고 생각합니다. 여러분의 삶도 차이가, 차이가 오히려 그게 보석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